우리 선수분들은 방금 전에 그라인딩을 하긴 했는데 우리가 사용할, 그리고 브루잉에 사용할 원두는 분쇄를 할 수가 없고 방금 전에 rinsing하고 분쇄도 설정하는 데에, 어, 그라인딩을 하는 걸로 보여졌습니다. 자, 제출량과 제출 온도도 우리가 실격 사유에 분명히 명시를 해드렸고요. 자, 몇 그램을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어, 이십 그램을 사용하셔도 십육 강에 진출하신 분이 계시고, 어, 사십 그램을 많이 넣고 때려 부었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지신 분들도 계시고, 요거는 우리가 얼마나 커피를 내리는 데 있어서, 어, 아까 우리 이은선 심사위원께서 말씀하셨던 밸런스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어, 이야기를 해주는 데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평소에 우리 연습한 대로 하시면 아마 칠십 점, 팔십 점짜리 커피만 나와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떠한 dripper를 사용하는지 언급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그걸로 인해서 커피가 가지고 있는 뉘앙스나, 어, 표현하는 방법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데, 아마 이번에 내리시는 요 네 분의 커피도 심사위원분들께서 굉장히 혼란스러워 하시지 않을까. 아, 자, 감히 한번, 아, 유추를 한번 해보고요. 자, 비슷하나 또 다른 방식으로 커피를 내리고 계십니다.
자, 아쉽게 삼십이 강에서 탈락하신 분들은 우리 십육 강까지는 그래도 한번 끝까지 응원을 해주시고요. 나를 이기고 올라간 선수가 계속 상위권에 올라갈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시면 패자부활전까지 해서 경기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수분들은 시연이 종료가 되면 앞에 계신 운영진분들과 내린 총 추출량을 함께 같이 확인해 주시고요. 네. 자, 이번에 나오신 선수분들은 그 전조에 비해서 되게 좀 여유가, 어, 있어 보이시는데 커피 맛도 여유가 있을지 이번에 저도 같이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끝내셨기 때문에 인터뷰 한번. 자, 그 본인 소개와 하시는 직업을 한 번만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 바리스타 학원 강남점의 강사로 근무하고 있는 최수정 강사라고 합니다.
선생님께서 강남에서 여기까지 아, 오신 거예요? 꼭 좋은 결과가 있어야겠네요. 잃을 게 많잖아요. 그래도 가르치는 선생님인데, 그쵸? 근데 그런 리스크를 안고 여기 대회에 출전하시는 혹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보여드려야죠.
와, 보여, 내가 보여줄게. 아, 저기 있는 거 내 거야. 어, 이런 느낌으로 지금 응원하시는 친구분들도 계신데, 아, 저분들도 다 두 분, 아, 안녕하세요. 어쩐지 낯이 익더라.
아, 제가 아, 심사위원. 아, 그러면 제가 기억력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아, 정말요. 오늘 안타깝지만 실격 처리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평가는 진행이 돼요. 뭐 다 그랬던 건 아니지만, 아, 건 쟁쟁하다. 평가를 지금 들으셨습니까? 쟁쟁하다. 쟁쟁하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아, 좀 안타깝지만 어, 승부의 세계 냉정하고 끝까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A 테이블에 하나 둘 셋 일 번. 자, 우리 지금 일 번 선수가 한 표 먼저 받았습니다. 우리 김찬 대표님 하나 둘 셋 이 번. 하나 둘 셋 일 번. 자, 뭐 승부의 세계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하나 둘 셋 일 번. 하나 둘 셋 이 번. 자, 삼 대 이로.